아, 존나 힘들어. 한번 봐줘. 맞밤 맞밤. 아, 야, 팬더야. 진짜 뭐야. 아, 이 새끼야, 삼십만 원 뭐야. 아, 팬더야. 아, 누나 힘들어, 이 새끼. 야, 우리 팬더가 삼십만 원을 갖다가 세상에 미친 거 아니냐? 난나난나 있어야 되잖아. 잠깐만. 어, 받은 건 확실해야지. 기다려봐. 아유, 인범 오자마자 그냥 리액션 그냥 아주 바쁘구만. 나이스! 나이스! 난나란나 나이스! 희영영이 마! 너 난나란나 나이스! 우와! 어우, 야, 쏘지마. 죽여버릴 거야, 쏘지마. 아유, 부산 언니! 아유, 어떻게 나 방송 킬 때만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. 뭐야, 이거? 어? 나이스! <laughs> 아니, 옆에 사무실에 사람 있는 것 같아갖고 사람이 지금 왔다 갔다 하네. 이거 좀 조심해 하긴 해야 돼. 알았지? 뭔 말인지 어떤 느낌인지 알지? 상상해, 알았지? 상상. 아, 힘들어서 좀 먹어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와.
막밤 자랑할 시간 없어 흔들어 제껴.
하태야, 흔들어 제끼는 게 아니라 야. 어? 아우, 더워, 씨. 아우, 더워 죽겠네. 깔깔.
음소거 버전이니까 반절이다. 한 번 더.
아, 그건 안 돼. 리액션이 갔다가 또 이 고개 흔들어 제끼는 게 만 원부터인데 그러면 오천 원치만 보여줄게. 오케이, 됐지? 뭐야, 어, 뭐야?
금일 금식 어 그만 손 떼시죠. 설때 많이 드셨음께 살 좀 뺍시다.
아, 밥 먹고 올걸. 아, 씨, 배 존나 고픈데.
식사 싫어 기념 나이스 출발.
식사 통제 기념인데 왜 나이스를 시키는 거야? 얘기를 해봐봐. 존나 움직이게 해서 배고프게 하려고? 나이스! 나이스! 난나란나 나이스! 핫대가 사만! 난나란나 나이스! 좋아! 야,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밥 시켜볼까?
땀으로 물 뺍시다. 흔들어 제껴주세요.
나이스! 나이스! 난나란나 나이스! 핫대가 오만! 난나란나 나이스! 좋아! 아, 마이크에 막 목소리 방금 들어간 것 같은데 욕한 거 아니지?
땀으로 물 뺍시다. 흔들어 제껴주세요.
니네 만원씩 짤짤이로 나 죽이기로 니네끼리 짰지?
쏘지 마. 죽여버려. 씨발, 야. 쏘지 말라고 했지. 쏘지 마. 죽여버려. 한 번에 안 났냐? 아, 머리 떡지기 시작했네. 좆됐네. 아, 오늘 상큼했는데.
앵보.
야, 우리 언니가 십만 원 후원을 나이스를 열한 번 하라고? 나이스 열한 번 할까? 언니, 언니가 말해줘. 나이스 열한 번 할까요? 아니면 오토바이 한 번 할까요? 야, 일단 핫해 거 만 원짜리 한 번 할게. 나이스! 나이스! 아, 난로 꺼. 다 껐는데 왜 이렇게 덥냐?
나이스로 맴맴 중 흔들어.
아유, 우리 언니, 우리 부산 언니가 좆됐네, 두 개네.
며칠 우리 굶겼으니 더 열심히 흔들어보세요.
아, 세 개야. 아, 좆됐네, 기다려봐. 나이스! 나이스! 딴따란단 나이스! 나이스! 딴따란단 나이스! 자, 한 번. 나이스! 나이스! 딴따란단 딴따란단
땀으로 물 뺍시다. 흔들어 제껴주세요.
나이스! 나이스! 딴따란단 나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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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따란단 나이스! 아파. 자, 열 개짜리 오토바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십만 원짜리 리액션.
땀으로 물 뺍시다. 흔들어 제껴주세요. 텐션 떨어집니다. 제대로 합시다.
어.
좋았어, 나도 추가 추가.
잠깐만. 아, 나 오늘 장사 안 해.
형들 뭐 하는 건데 나도 참가.
나이스! 나이스! 딴따란단 nice! Nice! Nice!
땀으로 물 뺍시다.
딴따란단 나이스!
흔들어 제껴주세요.
씨발, 또 네 개 하게 했는데, 씨. 진짜 현기증 나. 잠깐만 좀 쉬었다 할게. 와.
인범이가 추천하는 스마트컴 리니지 다계정 피씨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삼십이 기가 램 탑재로 최대 열 개 계정까지 원활한 플레이 가능합니다. 플레이 영상 큐! 유저가 미어터지는 현장에서도 렉 없이 돌아가는 스마트컴 리니지 다계정 피씨. 가격은 백십구만 원. 인범사단 분들께는 요청사항에 인범 써주시면 소정의 선물을 같이 보내드립니다.
나이스! 나이스! 두 번. 아, 나 살려줘요! Shield! Shield, shield! 딴따란단 나이스!
이게 대만 대만 스펠로라고.
열 개짜리, 열 개짜리. 아, 지금 나 삼 일 쉬었다고 지금 후원으로 두드려 패는 거 아니야, 이 사람들 지금.
호이 홀 차 차 호이 호이 홀 차 차.
땀으로 물 뺍시다 흔들어 제껴주세요.
그만 싸, 이 새끼!
땀으로 물 뺍시다. 땀으로 물 뺍시다. 흔들어 제껴주세요.
그만 쏘라.
땀으로 물 뺍시다.
아파. 뭔데 몇 갠데? 나! <laughs> 잠깐만, 좀만 쉬었다 할게.
빨리 안 하심. 계속 쌓입니다잉.
Nice! Nice! 난나난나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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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나난나 nice! 일색! 난나난나 nice! 삼 stack! 사 stack! 오 stack! 육 stack! <laughs> 아, 기다려라. 오줌 싸고 물 빼고 화장실 갔다 올라니까 딱 기다리고 있어라, 알았냐? 맞담 봉지 보여달라. 사람 말을 안 믿어, 형들. 이렇게 갔다 오면 되냐? 이런 믿냐 이제? 한 세트 더 있다. <laughs> 씨발, 어떻게 하라. 어머, 빗질이 안 돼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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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야, 야, 빗질 안 돼. 좆됐어. 야, 이거 맞냐 이거? 어머, 뭐야?
탈수방지 이온 음료가.
시간 또 가요.
너 왜 그래? 야, 이씨. 볼이 흔들린다니까 진짜 구라가 아니라? 스쿼트 삼백이십 개 일하라고 미친 거 아니야? 스쿼트 사십 개만 하자고? 콜! 하나, 둘, 셋, 어? 더 내려가라고? <laughs> 하나, 어. 팔 진짜. 아, 짜증나. 아, 셋, 스물. 아, 존나 힘들어. 한번 봐줘. 씨. 다리 존나 오늘거려, 씨발.
무릎 꿇고 개수장 no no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하나, 열둘, 열넷,
남자는 울지 않습니다.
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씨.
형들이 운동시켜주는데 왜 울어?
물병을 들고 물을 먹을 수가 없어. 발이 어디 가려서 밥도 못 먹게 하고. 나 진짜 엉엉 울었어. 아, 내가 만든 동그랑땡 형들 진짜 맛있게 생겼지. 그냥 밥 먹어야 되겠다. 밥 뭐 먹을까 형들? 팬더가 밥 먹어도 된다고 했으니까 밥 먹어야지. 뼈땡이나 하나 뜯어야 되겠다. 아, 스트레스 받는데 뼈 하나 자꾸 그냥 싹 뜯어버려, 싹 조사버려야 되겠다.
땀으로 물 뺍시다 흔들어 제껴주세요. 빨리 안 하심 계속 쌓입니다잉. 땀으로 물 뺍시다 흔들어 제껴주세요. 빨리 안 하심 계속 쌓입니다잉. 땀으로 물 뺍시다 흔들어 제껴주세요. 빨리 안 하심 계속 쌓입니다잉.